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명표 칼럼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경기는 프로토 승부식 61회차 5월 27일 금요일 K리그 두 경기 분석으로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경기는 제주 유나이티드와 수원 삼성의 맞대결이고요. 두 번째 경기는 대구FC와 인천 유나이티드의 맞대결 분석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분석에 앞서서 이번 경기를 앞둔 네 팀의 주중 FA컵 경기 내용부터 간략하게 리뷰하면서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경기부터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제주와 수원 삼성의 경기인데요. 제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는 롤러코스터 같은 경기를 했지만 winning mentality를 또다시 발휘하면서 난타전 끝에 4대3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제주는 FA컵에서 또다시 winning mentality를 발휘했고 난타전 끝에 4대3 승리를 거뒀다. 자, 밑으로 살짝 내릴게요. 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현재 11경기 9승으로 남기일 감독과 선수단, 프론트까지 매경기 승리에 대한 확신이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자, 그만큼 승승장구 중인데, 자, 공격진들의 페이스가 좋다는 점이 이 상승세의 이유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초반에 부진했던 외국인 공격수 유리가 굉장히 폼을 끌어올렸고 이미 K리그 무대에 적응을 끝낸 헤이스도 마찬가지인데요. 중원과 윙백들의 활약도 나쁘지 않고 잘 지지 않는 팀 컬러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는데요. 자, 현재까지는 공격수의 부진 때문에 무승부에 그치는 경우가 많았지만 이제는 승점 3점을 무난하게 가져올 수 있는 힘을 가졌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자, 물론 이창민의 입대일이 다가오는 등 악재가 없진 않지만 일단 내달 3일로 입대일이 예정되어 있어 그동안 승점을 최대한 벌어두는 것이 목표라고 보여지는 제주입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하면은, 자, 이창민의 입대가 가까워지고 있고 그 전에 최대한 승점을 벌려놓을 각오 중이다. 자, 이 정도로 정리하고 바로 원정팀 수원삼성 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수원삼성인데요. 대구를 1대0으로 잡아냈다. 굉장히 긍정적인 소식인데, 김병수 감독이 대구처럼 역습에 능한 팀을 상대했을 때 꽤 약했는데, 자, 대구가 수원삼성을 상대로는 꽤 괜찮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 편이라 걱정을 하기는 했지만 김병수 감독 부임 이후에 팀의 기틀이 잡혔다는 생각이 조금은 들었고요. 지난 경기에서도 로테이션을 돌리고 있었는데 FA컵 이후에 바로 제주 원정을 간다는 점을 감안하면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보여지고, 자, 부상에서 복귀한 민상기의 경기 감각을 올릴 필요도 있었고 유스 위주의 선발 라인업을 짰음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올렸다는 점은 꽤나 고무적인 성과라고 볼 수 있는 수원 삼성인데요. 자, 다만 김병수 감독은 카운터 어택 상황을 만들지 못한 것에 대해서 아쉬움을 표하기도 했는데 부상 복귀가 유력한 아코스티의 복귀가 이번 경기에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될 가능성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경기 결론과 배팅 방법을 설명드리자면은 수원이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제주전을 준비했고 아코스티의 복귀 그리고 김병수 감독 체제가 자리를 잡고 있고 꽤나 긍정적인 요소가 많은 수원입니다. 자, 그렇지만 최근에는 외국인 공격수들을 포함해 공격진들의 폼이 상당히 좋은 상태고 아직까지는 제주의 기세가 좋고요. 기본적인 중원 전력과 측면의 공략이 확실한 쪽도 제주기 때문에 무난한 제주의 승리를 추천드리고요. 다득점 경기까지 충분히 가능한 경기라고 보여지고요. 핸디캡의 경우는 제주의 핸디캡 승리보다는 핸디캡 무승부 쪽 접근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경기 중요 포인트를 간략하게 적자면 수원도 최근 여러가지 호재가 있으며 경기력이 나쁘지 않긴 하지만 최근 제주의 기세를 보았을 때 체급 차이가 꽤 명확한 상황입니다. 라고 정리를 하고요. 제주 승, 핸디캡 무승부, 그리고 2.5 오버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경기 바로 대구와 인천의 경기부터 분석해볼게요. 금일 준비한 프로토 승부식 61회차 1584.40 배당 고배당 조합입니다. 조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수익방 입장하시면 매일마다 프로토 승부식 주력 조합, 고배당 조합 한 조합씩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대구와 인천 유나이티드의 맞대결로 준비했는데요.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지난 FA컵 내용부터 살펴볼 건데 먼저 대구입니다. 수원에게 1대0 패배를 기록했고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주전의 체력을 보존하는 스탠스를 보였지만 결국 승부를 뒤집어야 했기 때문에 세징야, 에드가를 대거 투입했었다. 그리고 패배를 기록했는데요. 자, 승리를 지키려는 수원 삼성의 의지를 꺾지 못했고, 자, 일단 최원건 감독은 리그에 집중하겠다는 의지를 밝히고 있는 상태인데, 일단 세징야가 돌아온 상황에서의 역습 전개와 킥을 이용한 세트피스 옵션은 상당히 위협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선제골을 허용하게 되면 만회를 하기 어려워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상당히 아쉬운 대구인데요. 3백의 기동력이 느려서 과감하게 라인을 올리지 못하고 만회가 어렵기 때문에 결국 최근 리그에서 보여주고 있는 수비적인 퍼포먼스가 또다시 발휘되어야 승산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대구입니다. 자, 다행히 인천의 최근 공격력은 최전방 공격수의 부재가 좀 있고 리그에서는 3경기 1실점으로 실점 페이스가 나쁘지 않은 대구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충분히 승리를 노려보아도 나쁘지 않을 대구라고 보여지고요. 다음은 인천입니다. 자, 인천은 FA컵에서 경남을 3대0으로 잡았습니다. 자, 3-5-2 시스템을 발휘했고요. 3-5-2 시스템을 발휘하면서 신진호, 이명주 조합의 시너지를 내는 포메이션으로 바꾼 뒤에 나름 괜찮은 경기력을 보여준 인천이다. 자, 신진호, 이명주 조합이 시너지가 나지 않았던 핵심적인 이유는 이 두 선수가 모두 공격적으로 올라가 버리면 중원의 밸런스가 무너졌기 때문인데 결국에는 수비적인 리스크를 줄여주는 선수가 문지환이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경고누적 징계로 인해서 이 경기에는 출전할 수 없는 문지환입니다. 자, 그리고 지난 경기에서 3골을 기록하면서 오랜만에 시원한 경기력을 보여주긴 했지만 상대인 경남은 2부 팀이고 2부 내에서도 최근 수비가 상당히 무너지는 기색이 잦았다는 점은 한 번 더 고려하셔야 되고요. 대구의 3백 같은 경우는 경남과는 다르게 상당히 실점 억제 페이스가 좋은 편이기 때문에 지난 경기처럼 인천이 쉽게 득점까지 연결하기는 어려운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으면서, 자, 결론을 짓자면 대구가 무난한 승리를 기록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지난 경기 지기는 했지만 주전 선수들의 체력을 회복했고 인천은 문지환의 결장으로 중원의 시너지에 나쁜 영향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지난 경기 인천이 3골을 넣긴 했지만 상대 수비력을 생각하면 이번 경기 대구의 수비를 뚫기에는 어려움이 다소 따를 것으로 보여지면서 대구의 승리 그리고 핸디캡 무승부 2.5 언더를 우선적으로 추천드릴게요. 자, 그렇다면 중요 포인트는 인천은 지난 경기에서 경남의 수비가 허술했기 때문에 3골을 기록했고, 아이고, 인천은 지난 경기 경남의 수비가 허술했기 때문에 3골이나 기록했고, 이번 경기 상대 대구는 수비가 실점 억제에 특화된 팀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대구승, 핸디캡 무승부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깔고요. 2.5 언더 이렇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K리그 두 경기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최종 조합은 영상 하단에 수익방에서 공개하기 때문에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수익방 입장하시면 매일마다 승부식 주력 조합, 고배당 조합까지 무료로 한 조합씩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주셔서 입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경기 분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